오늘 어제 밴드에 이제 우리 장 목사님이 공지하셨지만 오늘 또 2부 순서나 여러 가지 성찬식도 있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네, 행복한 마음을 가지시고 집중해서 같이 은혜 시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왕의 대로를 예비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시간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의 전을 찾으신 우리 예수평화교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였어요. 11월 18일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를 국빈 방문했을 때 혹시 그 압도적인 장면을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아랍에미리트 측에서는 한 나라의 정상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예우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늘에서는 7대의 전투기 편대가 굉음을 내면서 날아올라서 태극 문양의 그 연기를 수놓는 에어쇼도 펼쳤고, 또 땅에서는 수백 마리의 낙타와 백마를 탄 기마부대가 대통령이 탄 차량을 호위하면서 달렸습니다. 왕궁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티끌 하나 없이 붉은 카펫이 끝없이 깔려 있었고요. 이를 표하는 예포가 21발이 이제 웅장하게 하늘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잊지 못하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이제 아랍에미리트는 여인들이 얼굴과 머리를 이제 가려야 돼서 히잡이라는 그 모자 같은 걸 쓰는데, 그때는 이 히잡을 쓰지 않고 여인들이 긴 생머리를 늘어뜨리고 하얀 소복을 입고 정말 정신없게 헤드뱅잉을 하는데, 처음엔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게 뭐 하는 짓인가 했는데, 그 아랍에미리트에서는 그 여인이 뭐 히잡을 쓰지 않고 머리를 온전히 다 풀고 막 이리로 머리를 풀어서 막 흔들었다가 또 이리로 풀어서 막 머리 흔들었다가 하는 게 전통적으로 정말 그 국빈을 환영하는 전통 그 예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르는 상황에서, 그 문화를 모르는 상황에서 왔으면 저기 저런 광녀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했을 텐데 <laughs> 그 문화를 알게 되니까 아, 얼마나 기쁘면 저렇게 헤드뱅잉을 했나. 그러면서 우리를 마치 우리 대한민국을 환영해주는 듯한 기분을 받았죠. 저는 그 화려하고 장엄한 광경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세상의 지도자 한 사람이 지나가는 길도 저렇게 화려하게 닦고 하늘과 땅을 동원하면서 준비하는구나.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나요?
오늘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교회력의 새해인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세상의 대통령이나 왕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온 우주를 지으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오시겠다고 선포하는 날입니다. 세상의 왕을 위해서는 붉은 카펫을 깔고 전투기를 띄우며 길을 닦는데 과연 우리는 만왕의 왕을 위해서 어떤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마음에 도로는 잡초가 무성하고 혹시 안 된다 하는 그런 불신앙의 그 돌멩이들과 자갈들이 뒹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그 어떤 화려한 환영식보다 더 시급하고 더 중요한 준비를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왕의 길을 닦는 거룩한 공사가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사업과 또 내가 살아가는 그 삶에 적용되는 부분에서 2026년이 정말 왕의 대로가 탄탄하게 드리워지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었습니다. 나라는 망했고요. 성전은 불타버렸습니다. 70년 가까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들의 현실은 그야말로 광야고요, 사막 그 자체였습니다. 사람들은 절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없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침묵을 깨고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 같이 봤던 본문 3절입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너희가 이제 살 길을 찾아라, 혹은 너희가 탈출할 비상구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종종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마치 열심히 머리를 맞대고 뭔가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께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중심이 되는 종교의 바벨탑이죠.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다릅니다. 길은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고요. 길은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 섰을 때 그들은 길이 없다고 울부짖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었고 뒤에서는 이스라엘 애굽의 군대가 추격하면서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죠? 이미 바다 한가운데 길을 내고 계셨어요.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셨어요? 반석에 물을 내셨어요. 사랑하는 예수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2026년을 바라보는 우리의 심정이 혹시 여전히 새해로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 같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 교회의 정체, 다음 세대의 감소. 참고로 우리 아동부 저는 너무나 체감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피터이 같은 6학년을 7명이나 올려보내는데 우리 아동부는 한 명도 안 와요. 너무 체감하고 있습니다. 네, 좀 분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당하시는 분들은. 그 외에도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문제들로 마치 사방이 막힌 것 같은 답답함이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전능하신 주권자이십니다. 네, 이런 반응이 1부 때도 똑같이 있었어요. 10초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준비하세요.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준비하세요, 전능하신 주권자이십니다. 아멘. 그렇죠. 처음인데 이렇게 반응이 좋네요. 잠언 16장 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네, 좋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멋진 청사진을 그려도요, 하나님이 결재하지 않으시면 이것은 휴지 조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 계획이 조금 투박해도 또 부족해 보여도 어설퍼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한다면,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섭리라는 그 레일 위에 올라가 있다면 그 길은 반드시 영광의 종착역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가 모여서 해야 할 일은 내 목소리를 높여서 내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주님, 이 길, 주님이 가시려는 그 길이 어디입니까? 우리 교회가 그 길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라고 묻는 거룩한 겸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비전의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뭐 회사들이나 또 가정이나 여러 영역에서 이 12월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 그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시기니까요. 그래서 각자가 품는 내년의 계획들 혹은 25년에 이어서 이어가야 될 26년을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뜻으로 그것을 비전을 시작할 것인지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그 길 위에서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본문 3절에서는 예비하라, 평탄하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비하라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잠깐 보면 파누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단순히 뭔가 도로를 깐다는 의미를 넘어서요, 장애물을 치워버려라, 또 장애물을 제거하라, 그런 강력한 뜻을 품고 있습니다. 왕이 행차할 때 선발대가 있어요. 왕이 행차할 때는 그냥 왕이 제일 앞에서 가는 게 아니에요. 왕이 있으면 왕이 가야 될 그 길 앞에 그 선발대가 항상 먼저 가서 그 길을 확인한단 말이에요. 왕의 마차가 덜컹거리지 않도록 길에 있는 큰 돌덩이를 치우고 웅덩이를 메우는 것을 합니다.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왕이신 예수님이 이제 2026년 우리 교회에 오셔서 혹은 나의 가정과 나의 형편, 나의 상황과 나의 삶의 그 영역 가운데 오셔서 마음껏 달리고 싶어 하십니다. 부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시려는 그 길목에 무언가 덜컹거리거나 무언가가 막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을 더하는 게 아니고요, 주님의 임재를 방해하는 것들을 빼내는 작업, 즉 철저한 회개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자갈밭이 있는데 장애물이 있는데 거기 위에다 레드카펫 깔아봤자 갈 수 있나요? 못 가잖아요. 본문 4절은 우리가 왕이신 주님이 오실 때 치워야 할 세 가지 영적 장애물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라고 했습니다. 골짜기는 땅이 꺼진 곳이거든요. 영적으로 보면 낙심과 패배주의 그리고 불신앙의 깊은 웅덩이라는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 형편 아시잖아요. 예산도 없는데 뭘 합니까? 옛날에 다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이거 정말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실효성이 있습니까? 그냥 하던 대로 하시죠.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실 이런 말들은 없어서는 안 되는 말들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도 그 부분을 감안해서 주는 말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우리가 조금 더 믿음의 관점에서 조금 더 보자면 오히려 그 반대로 실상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골짜기에서 나오는 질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정탐꾼 10명을 기억하시나요? 그들은 가나안 땅을 먼저 정탐을 했죠. 그리고 보고 나서 마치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마치 자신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불신앙이라는 거죠. 갈렙과 여호수아는 물론 자신의 입장에서 봤으면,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이라고 봤겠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한없이 아무것도 아닌 정말 별거 아닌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치 하나님의 수준을 우리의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왕의 마차는 이런 불신앙의 웅덩이에 빠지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래서 안 된다, 힘들다는 말을, 그 마음을 십자가 앞에 묻으십시오. 그리고 그 골짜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그 믿음의 흙으로, 순종의 흙으로 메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장애물은요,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보다 높아진 우리의 교만이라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칼뱅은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우상을 잘 만들어낸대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우상이 뭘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교회 안에서 혹은 내 삶의 영역 안에서 뭔가 비전이나 목표를 세울 때 가장 무서운 적은 외부의 핍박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내부의 자기의 의라는 거죠. 교회로 보자면, 아, 내가 이 교회 개척 멤버인데, 초창기 멤버인데, 혹은 사회에서 내가 이 사회에서 사장인데, 한가닥 하는데, 내 경험상 내 말이 맞는데, 이런 나라는 거대한 산이 교회 한복판에, 또 내 일상의 한복판에, 내 일의 일터의 한복판에 이렇게 딱 서서 버티고 있으면 주님의 말씀이 흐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왕의 대로는 산을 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산을 뚫거나 깎아서 평지로 만든 뒤에 지나가거든요.
우리가 깎여 나가고 낮아질 때 비로소 우리 교회에, 우리의 삶의 영역에 주님이 오실 평탄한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르지 않는 곳이 평탄하게 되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고르지 않다는 말에는 속이다, 교활하다 라는 그 야곱의 어원과 같은 그 뜻이 있거든요. 겉으로는 교회를 위한다고 하지만 속마음 깊은 곳에서는 나의 명예, 나의 유익, 나의 파벌을 챙기려는 굽은 마음, 견고한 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지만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동기가 뱀처럼 구불구불 하다면 하나님은 그 길로 오시지 않으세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정말 너무나 단순하지만 심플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펴지는 것. 그것이 왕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불신앙의 골짜기를 메우고 아프지만 그 교만의 산을 깎아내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얻는 유익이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 아, 그러면 우리 교회 뭐 큰 교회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교회가 뭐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본문 뒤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가 추구하는 비전의 목적은, 우리가 추구하는 계획의 목적은 사람의 영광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칭찬도 아니고 세상적인 성공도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잠시 피었다 지는 들꽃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이요. 5절을 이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믿음을 담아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치 두 번째 읽는 것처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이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비전의 결론이에요. 우리가 길을 닦는 이유는 단 하나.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교회에 들어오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아멘. 2026년 연말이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의 이름이나 2025년 아니에요. 내년이에요. 내년 연말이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의 이름이나 공로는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선하십니다. 아멘.
라는 고백만 남는 교회, 남는 우리의 믿음, 남는 우리의 삶, 그것이 진짜 부흥인 것입니다. 특별히 5절에서 모든 육체가 그것을 어떻게 본다고 했죠? 함께 본다고 했습니다. 함께. 우리가 서로 다른 의견들을 하나로 모으고 내 뜻을 꺾어서 주님의 뜻에 복종하며 연합할 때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한 사람이나 한 집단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전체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분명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갈등하고 분열된 교회는 영광에 임하지 않겠죠. 그러나 겸손히 하나 되어 길을 닦는 교회 위에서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이 흉내낼 수도 없고 따라올 수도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덮일 것을 저는, 우리 모두는 확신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림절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왕이신 주님은 지금 우리 교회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돌아보지 마세요. 그리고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 교회에 들어가 통치하고 싶구나. 나를 위해 길을 내어줄 수 있겠니? 이 시간은 2026년이라는 거룩한 시간 속으로 왕이신 예수님을 모셔드리기 위해 왕의 대로를 닦는 예배의 연장선이 될 거예요. 이따 있을 비전 수련회도요. 물론 작년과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되겠지만 여전히 비전 수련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또 내년에 우리 교회의 주인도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번 비전 수련을 통해서 또 우리가 연합하고 하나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가실까봐 축도 전에 비전 수련을 할 거니까, 이어서 진행할 거니까, 네네, 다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안 된다는 불신앙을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경험과 고집이라는 높은 산을 성령의 불도저로 밀어버리십시오. 그리고 평탄해진 그 마음의 길 위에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이정표로 세워지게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땀 흘려 닦는 그 믿음의 대로 위로 2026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치유, 그리고 부흥의 영광이 거침없이 달려오는 그 아름다운, 그 멋진 믿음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예수평화교회 가운데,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